오늘은 하트 레코딩 박스 접는 방법 찍을게요. 견본 먼저 볼게요. 네, 이렇게 생긴 박스. 이 박스가 조립형이에요. 조금 힘들어요. 놀라지 마세요. <laughs> 자, 이렇게 두 개, 두, 두 개로 나눠지고요. 음, 이게 겉박스죠. 지금부터 접을게요. 보통 일반 박스 접는 거랑 유사하긴 해요. 여기까지는. 음. 제가 완제 박스로 만들까 했었는데 그것도 쉽지가 않더라고요. 단가도 너무너무 올라가고. 네. 그냥 접지는 다 접어주면 돼요, 선생님들. 요거 미리 시즌 전에 주말에 티비 보면서 이런 거 싹 다 접어놔야 되는데 시즌 때 접으려고 하면 <clears throat> 바쁘잖아요. 요렇게 이 부분 넣어서, 이건 다 아시죠? 요렇게 접고 이쪽 부분 요렇게 접고, 네. 네. 그 다음 제일 중요한 게 여기를 세모로 접어서, 네, 여기 여기 보이죠? 이 세모를 저 안으로 넣어줘야 돼요. 저 안으로, 저 안으로. 이게 핵심이에요. 나머지는 다 쉬워요. 이걸 보통 못할 수도 있어요. 박스를 처음 접으시는 분들은 여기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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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? 이렇게. 나머지는 쉬워요. 나머지 이 부분은 쉽거든요. 다, 네. 똑같이 접고 접고, 다이슨은 신발이 나왔어요, 순간. 접고, 네, 또 접고. 음. 이 부분도 세모로 접어서 역시나 역시나 똑같아요. 저 위에 걸 끌어가지고, 네. 우리 소리 들어가요, 오늘. 음. 음? 그쵸. 끌어가는 거죠. 그쵸. 막 초급 조립 방법은 아니에요. <laughs> 저희가 예쁜 박스를 만들려다 보니 박스 구조를 굉장히 많이 바꿨어요. 그래서 쉬운 박스가 없네요. 리틀달링 박스가. 웬만하면 그래서 조립식 잘 안 하는데 이 박스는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.
이렇게 겉박스 완성! 그 다음에 안에 이제 하트 넣는 레코딩 박스 보시면 여기 점선이 밑으로 안으로 들어가는 부분, 그 점선 아닌 부분이 위로 솟구치는 부분, 하트는 뚫어버리고요. 영상이 길어지고 있어요. 네. 아, 오랜만에 조립식 보니까 힘드네요. 저희가 이 조립식이 너무 선생님들 힘들어해서 한 육 년 전부터 다 접이식으로 바꿨었거든요. 근데 이 박스는 저희가 방법이 없었어요. 짜잔! 이렇게 얘는 쉬워요, 선생님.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비스듬하게, 조금 비스듬하게 짜잔! 이렇게 뚜껑 닫아볼게요. 이렇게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. 짠!